왜 다들 나한테 이렇게 친절해?
한국 사람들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아.
서울의 도로 한복판에서 울고 있는 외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친구는 그녀를 안아주면서 위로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녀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한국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뭉클입니다. 저희 채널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신청자의 실제 사연을 제보받아 실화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각을 통해 세상을 경험하고 그 소중한 감각을 당연시하곤 합니다. 그러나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세상을 인식하고 어떤 어려움을 겪을까요? 오늘은 영국 시각장애인 여성이 한국에 방문했다가 겪은 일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태어난 에밀리아라고 합니다. 얼마 전 세상에서 둘도 없는 단짝 친구와 한국이라는 나라에 다녀왔어요. 비록 풍경은 감상할 수 없었지만 한국의 따뜻한 분위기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죠. 아름다운 한국 풍경을 못 본 이유는 바로 제가 안구전압증후군이라는 질병으로 양쪽 눈을 잃게 되어 시각장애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안구전압증후군이 생소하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눈 안에 액체가 계속해서 생성되고 흐르는데 이 액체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눈 안에 압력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각신경이 손상되어 결국에는 실명까지 되었어요. 처음 시력을 잃었을 때 그 현실을 받아들이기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얼마 동안은 치유가 필요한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 밥도 먹지 않고 부모님과의 대화도 끊어진 채로 있었어요. 왜 제게 이런 시련이 오는지 하늘을 원망하기만 했죠. 그러면서 세상을 탓하게 되고 점점 부모님과의 갈등도 심해져 갔어요. 물론 부모님의 걱정과 저를 생각하는 마음은 알고 있었지만 당시에는 제 두 눈이 더 이상 세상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혼자만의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먹기도 싫고 다른 사람을 만나기도 싫고 아무런 삶의 의욕이 없었습니다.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저에게 부모님께서는 항상 긍정적이고 용기 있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집안에서 생활하기 편리하게 시각장애인용 지팡이와 음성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특수시계, 하다못해 주방용품들도 접시의 중앙에 높은 모서리가 있어서 제가 당할 수 있는 사고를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처음에 지팡이를 사용했을 때 10년 넘게 살았던 집인데 집안에서 넘어지는 일이 잦았어요. 의자 책상에 발이 걸려 넘어지고 항상 무릎은 멍이 들고 발목을 다치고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첫 몇 달 동안 제 온몸은 멍투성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집 앞에 큰 문턱이 있다는 사실을 잊은 채로 걸어가다가 순간 발을 헛디뎌서 넘어져 계단에서 구르는 큰 사고가 생겼습니다. 하필 부모님께서 잠시 자리를 비우신 상태에 벌어진 일이라 귀가 후 부모님께서 저를 발견하시고는 바로 구급차를 불러 병원에 실려갔었어요. 다행히 타박상 외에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하마터면 큰일이 생길 뻔하였다면서 부모님께서는 무척 놀라셨어요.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계속 우셨습니다. 제가 자는 동안 잠시 자리를 비운 것인데 그 잠깐 사이에 사고가 생길 줄은 생각조차 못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온종일 제 옆에서 모든 것을 챙겨주셨기 때문에 잠깐 자리를 비우신 본인들 탓이라며 자책을 하시고 너무 힘들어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음 아파하시는 부모님 모습을 보고 저는 더 이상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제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제부터라도 극복해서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사주신 여러 보조 도구들과 집의 위치들을 부모님과 함께 다니며 하나하나 익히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눈으로 볼 때는 미처 알지 못했던 것들을 손의 감각만을 이용해 하나하나 다시 알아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부모님과의 관계도 회복되기 시작했고, 보조도구들 덕분에 저는 점점 일상생활에 적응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보조도구들을 사용하면서 자존감도 회복하고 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며 더 가까워지면서 저는 점점 삶에 대한 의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 시력이 안 좋아져 걸을 때 항상 몸이 휘청거리며 균형을 잡기 어려웠습니다. 그럴 때면 시각장애인용 지팡이가 정말 큰 도움이 되어 감사했어요. 그러나 동시에 이러한 의료보조 도구를 사용하면서 평생 제 자신을 완전히 맡겨야 한다는 사실이 매우 속상해서 때로는 눈물이 나기도 했죠. 외출할 때면 항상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 사람들의 시선을 직접 볼 수가 없으니 다른 이들에게 제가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걱정되더라고요. 또 저와 다니는 부모님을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걱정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보조도구를 사용하면서 조금씩 일상생활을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우울감이 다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제가 힘든 시기에 너무 큰 도움을 준 건 옆집에 사는 친구 켈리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 지내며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켈리는 언제나 저를 믿고 응원해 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켈리는 제가 시력을 잃었을 때도 저를 전혀 다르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전과 똑같이 행동하며 저를 대하더라고요.
누구보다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친구인데 제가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이 되었음에도 저를 아무렇지 않게 대하니 솔직히 그 점이 많이 서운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켈리가 저희 어머니와 대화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켈리는 제가 앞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며 너무 속상하다고 울고 있었어요. 본인의 감정을 드러내면 제가 더 무너질까봐 일부러 저에게 아무렇지 않게 대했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이후로 저와 켈리의 관계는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의 노력으로 이제 혼자서도 웬만한 것은 다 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켈리가 갑작스럽게 한국으로 여행을 떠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켈리의 어머니가 한국인이셔서 많이 놀라지는 않았지만 항상 제 옆에서 함께 지냈던 친구인데 몇 달 동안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 너무 슬펐어요. 켈리의 외할머니께서 곧 생신이신데 큰 잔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외할머니의 연세가 70세이신데 한국에서는 70세 생일을 축하하는 기념행사를 한다고 했어요. 한국 전통문화 중에 하나인데 어르신들을 존중하고 경의를 표하는 의미가 있다고 켈리의 어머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같은 날 떠나려고 했는데 부모님께서 하시는 사업상의 이유로 켈리가 먼저 떠나고 부모님께서는 일주일 후에 출국하는 일정으로 잡으셨다고 했어요. 갑작스런 이별에 많이 슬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오후에 켈리가 저를 찾아왔어요. 부모님은 일주일 후에 오시니 저랑 같이 한국으로 함께 여행을 가는 게 어떻겠냐며 말을 꺼냈어요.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새로운 경험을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켈리는 시력을 잃은 이후로 항상 우울한 표정에 성격까지 완전히 달라졌던 저에게 뭔가 도움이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부탁해서 벌써 항공권 준비까지 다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켈리가 저희 엄마와 자주 뭔가 얘기를 나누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는데 두 사람 모두 아무것도 아니라며 얼버무렸던 그때의 진실을 이제야 알 수 있었어요. 사실 저는 시력을 잃기 전에는 성격도 활발하고 뭐든 도전하는 것과 새로운 곳으로 여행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거든요. 이런 계획을 세운 것도 저를 세상으로 한 걸음 나가게 하는 길이라고 부모님을 설득한 켈리의 생각이었습니다. 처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너무 겁도 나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루 이틀 그렇게 며칠 동안 켈리가 저를 설득하여 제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시력을 잃기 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켈리나 켈리 어머니께 많이 들어서 나중에 꼭 한번 가고 싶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켈리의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 저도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죠. 눈이 안 보이는 똑같은 일상이 답답했기도 했고 켈리와 함께라면 위험한 일도 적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부모님께서는 사고라도 당할까봐 처음에는 걱정하셨지만 켈리와 켈리의 어머님까지도 저희 부모님에게 한국에 대해 설명해 주시면서 결국 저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한국은 안전한 나라이며 저를 딸처럼 생각하는 켈리 부모님의 마음을 아셨기에 그런 결정을 내리셨던 것 같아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에 몸을 싣고 나서 마음이 좀 불안했어요. 하지만 켈리가 옆에 있어서 든든했죠. 걱정 마, 모든 게 잘 될 거야, 켈리가 말하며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비행기에 탑승하자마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서 오세요. 승무원이 밝게 인사를 건네며 저희를 향해 왔어요. 그들은 제 시각장애에 대해 이미 잘 알고 있었고 저와 켈리를 좀 더 넓은 공간이 있는 비상구 좌석으로 안내하더라고요. 와, 여기 너무 넓네. 정말 편하겠다, 켈리가 감탄하며 말했죠. 직원들의 세심한 배려에 저도 무척 감동받았어요. 정말 감사하다고 하니 승무원은 오히려 저희가 도울 수 있어서 기쁘다고 하시더라고요. 비행 중에도 승무원들은 저희를 자주 살폈어요. 간식을 줄 때도 이거 드세요, 맛있어요 하며 저에게 직접 손에 쥐어주기도 했고요. 켈리와 저는 그 따뜻한 배려에 참 감사했죠. 또한 가장 놀라웠던 것은 승무원들이 비상탈출구 위치와 화장실 위치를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산소 마스크가 내려올 때도 한 승무원이 제 손을 잡고 직접 시연까지 해주었어요. 처음 비행기를 타본 저로서는 처음엔 모든 항공사가 이렇게 친절한 줄 알았는데 나중에야 그들이 저에게 특별히 배려해준 것을 깨달았죠. 정말 감사하다고 제가 고마움을 표현하자 승무원은 도움이 되어 기쁘다고 말해주었어요. 저처럼 시각장애가 있는 사람도 다른 일반 승객들처럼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배려해준 항공사 직원들 덕분에 정말 편안한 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면서 켈리가 웃으며 말했어요. 여행의 시작부터 이렇게 좋을 줄이야. 정말 그 말대로였어요. 한국으로 가는 첫걸음부터 이렇게 따뜻한 환대를 받으니 여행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한국에 드디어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시각 장애가 있어서 짐을 찾고 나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주변에서 누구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재촉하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자연스럽게 녹아있다는 걸 직접 체험할 수 있었죠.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잠깐 편의점에 들렀어요. 조심스럽게 직원분에게 제 시각 장애를 설명했는데 그들의 반응이 정말 따뜻했어요. 제가 필요한 물건을 찾기 위해 여러 상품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제품을 손에 쥐어주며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솔직히 많이 놀랐어요. 상품을 고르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직원은 전혀 짜증을 내지 않고 오히려 천천히 고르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그 순간을 통해 한국에서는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자연스럽게 이뤄지고 있음을 실감했죠. 영국에서는 제가 시각장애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엮이고 싶지 않아서 모두 저를 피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편의점 직원분에게도 혹시 그런 상황이 될까봐 조심스럽게 말한 건데 제 예상과는 너무 다른 반응에 놀라기도 하고 따뜻한 도움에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켈리가 볼일을 보고 돌아왔을 때 저는 자랑스럽게 켈리에게 쇼핑한 물건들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함께 공항을 나섰죠. 공항을 나서면서 한국에 온 첫날부터 이렇게 뜻밖의 경험을 하니 앞으로 한국에서 보낼 시간이 너무 기대됐어요. 저와 켈리는 한국의 밤거리를 돌아다니면서 궁금했던 한국 음식을 마음껏 먹으며 즐겼습니다. 오랜만에 자유를 느낀 순간이었어요. 켈리의 할머니 70번째 생일 파티 날, 저는 혼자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집에 있기는 심심해서 문득 혼자서 한국을 여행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무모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유롭게 느껴진 게 너무 오랜만이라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영국에서도 지팡이를 짚고 자주 걷곤 했기 때문에 크게 걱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켈리와 며칠을 함께 보내며 이야기를 나누어 알게 된 것이 있었어요. 한국의 도로는 거의 울퉁불퉁하지 않고 장애인을 위한 시설들도 정말 좋았습니다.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같은 시설이 정말 훌륭했죠. 켈리와 함께 여행하는 동안 정말 편리함을 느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마다 놀라웠어요. 어머, 여기는 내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려주고 다음 정거장은 어딘지까지 알려주네. 정말 편리한 음성 안내 시스템 덕분에 켈리와 저는 어디를 가든지 정보를 쉽게 알 수 있었죠. 켈리는 한국은 버스나 지하철뿐만 아니라 공공장소에도 점자 안내판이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시각장애인의 이동이 훨씬 수월하다고 했어요. 또 한국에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특별한 도서관이 있는데 점자책은 물론이고 오디오북까지 갖추고 있어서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도 다른 사람들처럼 다양한 책을 편하게 즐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시각장애인도 정보 접근성에 있어서 큰 불편을 느끼지 않고 일상생활을 더 자유롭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에 한국에 사는 사람들이 부러워졌어요. 그렇게 켈리와 한국을 다니며 시각장애인을 위한 시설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켈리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나도 여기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점점 더 커져만 갔어요. 한국의 이런 편의시설과 배려가 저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거든요. 이런 곳에서 살면 정말 좋겠다 하고 혼자 생각하며 흐뭇해했죠. 그리고 다음날 일이 터졌어요. 그날도 관광을 하기 위해 우리는 집을 나섰죠. 켈리가 학교에 잠시 볼 일이 있다고 다녀온다고 했는데 저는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켈리에게 학교 앞에서 보자고 말을 했죠. 학교는 바로 켈리 할머니 댁 근처였는데 요 며칠 여러 번 왔다 갔다 한 길이어서 혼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신있게 켈리에게 말한 거였어요. 켈리는 괜찮겠냐며 재차 물었지만 저는 걱정하지 말라며 안심시켰고 켈리는 바로 전화하겠다고 하고는 먼저 떠났어요. 켈리가 떠나고 저도 슬슬 준비를 해서 집을 나섰죠. 주위에선 떠들썩한 소리가 계속 들렸고 저는 혼잡한 횡단보도 가장자리에 머뭇거리며 서 있었어요.
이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바로 학교였죠. 전 제가 혼자 한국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사실이 뿌듯하더라고요. 하지만 뿌듯함도 잠시 번화가로 들어서자 수많은 발자국 소리와 지나가는 자동차의 윙윙거리는 소리를 느끼니 갑자기 심장이 마구 뛰더라고요. 그렇게 건널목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가려는데 부드러운 손이 제 팔꿈치에 닿았어요. 그리고는 친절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길 건너는 것을 도와드릴까요? 놀라기도 하고 순간 안심이 돼서 감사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함께 걸어가는 동안 한국 남성분은 거리의 풍경을 설명해 주시는데 머릿속으로 어떤 광경인지 다 그려지더라고요. 반대편에 무사히 도착했을 때 저는 그분의 따뜻함과 자상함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있는데 켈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한국인 남성분에게 이 모든 상황을 들은 켈리는 그분에게 거듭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나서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한국인 남성분이 떠나는 소리를 듣고 나서 한국인들은 다들 저렇게 친절하냐고 제가 켈리에게 물었더니 켈리는 제 손을 꼭 잡으며 한국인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며 혼자 놀랬겠다라고 하면서 저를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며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와서는 건널목을 건널 때 항상 시각장애인 음향신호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나오지 않아서 조금 당황했었다는 말을 꺼냈어요. 그랬더니 켈리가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횡단보도를 여러 번 건넜을 때 대다수의 횡단보도에서 시각장애인을 안내하는 소리가 들려서 저는 한국의 횡단보도는 모두 소리가 나는 거겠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횡단보도 부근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만 소리가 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혼자 다닐 때마다 함께 횡단보도를 기다리는 한국인들이 제가 시각장애인인 것을 알고 몰래 버튼을 눌러주고 있었던 거라는 것을 알았을 때 정말 너무 놀라고 감동했어요. 영국에서는 이런 세심한 배려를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한국인들은 서로를 자연스럽게 돌보고 돕는 모습에 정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 동안 많은 사람들로부터 배려와 도움을 받아 행복하게 여행을 마칠 수 있었어요. 그 덕분에 제 첫 한국 여행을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만난 한국인들은 정말로 배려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이번 여행에서 멋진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마 이번 한국 여행이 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여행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일주일 동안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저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될 거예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사연자분에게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